자, 그래요. 어, 뭐 이것저것 이제 녹화한다 했으니까 뭐 이것도 얘기하는 건데, 곧 있으면 다 다음 주면 방송을 시작하죠? 중간에 좀 약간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 총력전이 이제 팔 일에 끝나고 다음 대결전이 십오 일에 오픈하는데, 십오 일에 이제 오픈을 하면은 우리가 방송이 십칠, 십팔, 십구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예상하기로는 십오 일부터 아마 십구 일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그래서 이제 단기결전을 박아둔 건데, 단기결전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단기결전은 좀 쉽게 얘기하면은 짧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총력전을 한다고 하면은 칠 일간 진행하죠. 단기결전을 할 때는 보통 삼 일에서 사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이걸 하느냐, 요스타가 갑자기 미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정말 옛날 얘기긴 하거든요. 이 게임이 아직까지 게임이 아닌 상황, 일 주년 전? <laughs> 거의 한 삼 년 전 얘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시기 때는 컨텐츠가 총력전밖에 없었어. 뭔가 할 게 없었단 말이야, 다들. 게임에서 이벤트를 냈어. 근데 할 게 없어. 그러면은 갑자기 자, 내일부터 총력전 하겠습니다 하면서 한 이틀 전에 갑자기 통지를 해요. 카이텐 단기결전입니다, 하십시오 이러면서 하래. 사 일 주고. 그래서 그 당시에 할 게 없어가지고 단기결전을 좀 가끔 했었어. 한 네다섯 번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 이후에 대결전 나오고 종전시 나오면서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갑자기 단기를 왜 할까가 되는 거죠. 갑자기 왜? 어, 왜냐면은 월요일이랑 화요일을 날려버리고 오 일 동안 한다고 쳤을 때 그 주에, 그러니까 십구 일 방송하고 나서 그 주에 이벤트가 시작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예상이 되는 바로는 십구 일에 방송을 했어. 자, 그러면은 이제 가장 베스트는 십구 일부터 메인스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결전이 십구 일에 종료되는 것도 이해가 가죠. 왜냐면 이때 메인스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대결전 일정을 빨리 끝내버리고 십구 일에 방송 끝나고 메인스 딱 시작하고, 그리고 그 주 수요일 이십이 일에 월드 컨텐츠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데카그라마톤 토벌전이라면서 우리 예전에 에프엘씨티 했던 거 기억나죠? 어, 요런 것처럼 밀레니엄 이 부가 나오면서 데카 월드 컨텐츠가 좀 튀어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대결전 일정까지 줄여가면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일부 지역에서 데카들이 이제 발견이 됐고, 이제 그런 좀 조종당하고 있는 애들을 일망타진하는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렇다고 치면은 우리 아비도스 일러들 있잖아요. 아비도스 애들이랑 비나랑 양 하고 있는 거. 그 짤도 어느 정도 당위성이 생기죠. 왜냐? 아비도스에서는 비나를 퇴치하고 딴 학원에서는 다른 애를 퇴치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뭐 몇, 몇 명 있잖아요. 밀레니엄은 호드 있고 아비도스는 비나 있고 이런 식으로. 타학원은 이제 다른 애들이랑 싸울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서 아마 이번 단기 결전 같은 경우는 왜 했냐?
아마 대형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패스로 그럼 누가 나올 가능성이 생기냐? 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일단 얘는 거의 확정이라고 보고요. 이런 식으로 내용이 진행이 되면은 그리고 나서 이제 나오는 게 K가 나오느냐 마느냐 뭐 이제 이쪽 얘기인데, 여기는 이제 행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유메처럼 갈 거냐 <laughs> 아니면 이제 그냥 다른 애처럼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좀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전 개인적으로 이번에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단기결전이 그래서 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좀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이번 단기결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에 사 주년에서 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단기결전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한번 같이 잡담을 좀 해봤습니다.